어, 오월 이십구일 날 다음 주 토요일은 어, 오랜만에 강원도 춘천에서 이, 어, 태극기 집회를 가집니다. 요즘 강원도 최문순 지사가 어, 임기 삼 기에 들어가면서 거의 친중 행각을 넘어서 매국 행위를 하고 있는 어, 현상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아, 이번 강원도 집회의 핵심은 바로 이 최문순 지사의 이 차이나타운 어, 건설에 대한 어, 절대 금지, 절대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또 접경 지역 개발과 관련해서 어, 지방자치 특별법을 만들어서 강원도에서 북한과 직접 이렇게 협의하고 협약할 수 있는 그러한 사항들을 추진하고 있는 그러한 입장에서 어, 지금 남북관계가 어, 김정, 어, 문재인 정권의 이 비핵화, 어, 거짓 평화쇼에 따라서 이렇게 어려운 정국에 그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고 어, 최문순이라는 자가 또 다른 망상과 같은, 우리 국민들이 볼 때는 참 좌파들은 끈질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망상들을 하고 있는 강원도에 찾아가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 즉각 석방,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즉각적인 퇴출, 또 차이나타운 및 친중 행각을 보이고 있는 매국 행위를 하고 있는 최문순 퇴출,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십구일 날 어, 춘천에서 집회를 할 생각입니다. 어, 문재인 씨가 어, 내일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서 삼 박 사 일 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오늘 그 우리 한국계로서는 유일한 백악관 출입 기자면서 국무성, 국방부, 또 의회 에, 어, 출입 기자 어, 제니 박 기자하고 한 시간가량 인터뷰를 제가 했습니다. 어, 이번에 미국 정부가 제대로 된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한 인식을 해주기를 바란다 라는 입장을 했고요. 또 우리 공화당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적인 보복, 정치적 정적에 대한 악질적인 보복과 여성 대통령에 대한 어, 인권 탄압, 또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어, 지도자가 어, 대통령이 사 년 이상 감옥에 있는 유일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정치적으로 악랄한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어, 가장 장기적으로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 어, 옥중투쟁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어, 여러 좌파 언론들이 그 팩트가 잘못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은 다른 위정자들은 뇌물이 삼 개월, 뭐 길어봐야 육 개월 안에 다 밝혀집니다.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지도자가, 위정자가 사 년 이상 감옥에 있는 경우는 박근혜 대통령이 유일한 경우입니다. 이것은 어, 좌파 정권이 정통성이 없고 또 무너져 내리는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정치적으로 사면 운운하면서 이용하겠다는 속셈이 있고요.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본인의 신변에 대해서 한마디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이낙연이란 자나 또 이재명이나 등등 또 문재인도 마찬가지고 이 사면을 마치 동정하듯이 어? 국민의 여론 얘기하면서 그런 사면은 우리 공화당도 그렇고 박근혜 대통령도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는 즉각적인 무죄 석방이 맞다. 만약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언제까지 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적 보복을 하는지 똑똑히 지켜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어, 미국은 이 트럼프 대통령 때 어, 생각보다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이 실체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두 번에 걸쳐서 미국 방문했을 때, 어, 저 한반도 정, 그 담당 책임 정보기관, 어, 두 사람도 만나고 또 트럼프 정부의 싱크탱크의 책임자들도 보고요. 어, 또 백악관의 이십오 명에 달하는 백악관 출입 기자들하고, 어, 프레스 센터에서 이 컨퍼런스를, 어, 두 시간 반 질의응답까지 해서 세 시간을 했습니다. 그런 경우가 없죠. 그때 제가 했던 얘기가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로 다가왔고 또 한반도의 현실로 다가왔다. 그때 저는 문재인 좌파 정권은 그냥 진보를 하기 위한 정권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사회주의 연방제로 가고자 하는 좌파, 그 중에서도 가장 악질적인 독재 정권이다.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일반적인 그러한 법적 절차를 지킨 탄핵이 아니라 죄 없는 대통령에 대해서 거짓으로 선동하고 음모를 통해서 대통령을 거짓 촛불로 권력 찬탈한, 소위 말하는 촛불 쿠데타다. 그리고 앞으로 이 년 전에 제가 했던 얘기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앞으로 대한민국은 더욱더 한미동맹 파괴 행위를 하고 어, 어, 한미일 삼각연대를 깨겠다. 거기에 대한 미국 정부의 정확한 문재인 정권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다. 그것이 제가 어, 많은 미국의 지도자들한테 또 기자들한테 만나서 얘기했던 얘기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어, 우리 대한민국은 그러한 상태가 되어버렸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어, 의회제도, 이 삼권 분립이라는 기본적인 자유민주주의가 붕괴됐습니다. 국회는 민주당의 일당 독재에 의해서 악법이 생성되고 자유시장 경제의 기본 질서가 다 무너졌습니다. 체제에 대해서 저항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자유시장 경제를 지켜야 될 야당, 제일야당이라는 국민의힘은 그 책무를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한테 굴종하고 비겁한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바이든 정부 들어와서 이, 이 북한 핵 문제랑 어, 보편타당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반드시 해야 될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북핵 문제에 대해서는 다시 씨브이아이디, 씨브이아이디로 돌아가야 된다. 어, 북핵의 한반도의 비핵화라고 얘기하는 것은 북한의 주장이고 문재인의 주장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미국은 북핵 폐기만이 대한민국을 제대로 된 나라로 어, 갈 수 있다. 그럼 그 북핵 폐기의 기본적인 것은 씨브이아이디, 다시는 불가항력적으로 되돌릴 수 없는 그러한 어, 북핵 폐기의 수순이 되어야 된다. 이 문제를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한테 분명하게 확답을 받아야 됩니다. 이번에도 어설프게 어, 중재론이라든지 운전자론이라든지 할 수도 없는 사회주의자들의 망동에 미국 정부가 넘어가지 않기를 어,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따져야 됩니다. 북한은 지금 어, 소위 종교인들이 사, 오만 명 정도가 정치, 정치 수용소에 수용돼 있고 일반 정치적 사범들이 이십만 명 이상이 정치 수용소에 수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인권 부분에 대해서 인권을 중심으로 한 조 바이든 대통령 정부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 북한의 인권 문제는 어, 전 세계의 가장 폭압적인 그냥 동물적 취급을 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 대한 인권 문제는 반드시 이번 정상회담에서 따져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확신을 받아야 된다. 북한 인권 또 전 세계의 이 자유로운 이 의사들을 전달하기 위한 대북 전단 발송 금지 같은 이러한 악법들에 대한 부분들도 로렌스 인권위원회에서 다뤘듯이 분명하게 이런 악법에 대한 얘기들도 보편타당한 인권의 차원에서 보편적인 자유의 차원에서 얘기를 해야 된다. 또 세 번째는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침탈, 또 의회 제도의 이, 이 침탈, 어, 기본적인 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있는 기본적인 어, 이 자유시장 경제의 침탈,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도 내정 간섭 차원이 아니라 자유우방 국가로서 한미동맹 국가로서 따질 것은 분명히 따져야 된다. 대한민국은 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닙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독재, 일당 독재를 전제로 언론 방송을 장악하고 국민을 속이면서 사회주의 전체 국가로 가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문재인 후보 때, 대통령 후보 때 이미 낮은 단계 연방제를 주장했던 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확실한 입장을 받아야 됩니다. 네 번째, 지금 어, 미국, 일본, 호주, 그리고 인도 이 쿼드, 쿼드에 대한 이 가입에 대한 부분도 분명한 문재인 정권의 입장을 받아야 된다. 만약에 자유우방 국가의 블록 쿼드, 쿼드를 배격하고 중국의 일대일로로 갈 경우에는 그것은 반자유민주주의 블록에 반하는 반동 세력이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 팔월 삼일 버건, 어, 비건 국무부 부장관이 어, 미인도 전략 세미나에서 얘기했듯이 제이 차 쿼드, 소위 한국, 베트남, 뉴질랜드, 제이카 쿼드의 칠 개국에 반드시 조속한 기간 내에 쿼드 가입을 통해서 자유우파 블록, 반공 블록을 형성을 해야 되고 반중 블록도 형성을 해야 된다. 문재인 정권한테 당당히 따져야 됩니다. 미국에서는 친중 노선을 갈 거냐, 그렇지 않으면 한미동맹 노선을 갈 거냐, 이렇게 따져야 합니다. 사드에 대한 부분은 미국으로 봐서는 미국 군인들과 미국 군속 어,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한 거지만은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위한 북한 핵을, 북한 미사일을 요격을 위한 최소한의 방어장치입니다. 미국 정부가 바이든 정부 들어오기 전에 그들은 사드에 대한 모든 부분을 그냥 팽개쳐 버렸습니다. 이제 좀 더 강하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시기가 왔다. 어, 또 하나는 어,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이 정치적인, 이것은 일 개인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를 선봉했던, 또 한미동맹을 지키려고 했던, 자유시장 경제를 지키려고 했던, 또 위대한 한미 간의 위대한 역사를 지키려고 했던 정치인에 대한, 또 정치적인 정적에 대한 그들의 탄압입니다. 이것은 인권 탄압의 상황을 뛰어넘어서 정치적 정적에 대한 보복이고, 그 박근혜 대통령이 바로 한미동맹 신봉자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내정 간섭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어, 한미 군사훈련의 즉각적인 어, 재개 요청도 해야 됩니다. 이러한 한미 군사훈련의 즉각적인 재개가 없이는 대한민국의 국민의 안전과 또 재산을 보호할 수가 없다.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마지막으로 어, 한국이 지금 대단히 백신 수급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마디로 실패한 케이방역 때문에 백신 매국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문재인 정권입니다. 국가를 부도로 이끌었던 김영삼 정권보다 훨씬 더 큰 죄를 국가 자살 상태를 몰고 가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한 부분은 추후에 국정농단과 어, 이러한 수사가 필히 있어야 되겠지만은 미국은 정치적으로 한국에 대한 어, 정치적인 부분을 떠나서 어, 이, 이 동맹국가의 국민들의 건강 또 이러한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백신 수급에 어, 숨통을 터주는 것은 맞습니다. 단지 하나 그 절차와 과정에 있어서 이 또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그러한 상황은 막아야 됩니다.
백신 수급이 우리 국민들의 여망이고 또 그 중에서도 질 좋은 어, 백신 수급이 될 수 있도록 미국 정부가 나름대로의 방향을 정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의 중요성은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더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어, 안보 문제, 경제 문제, 백신 문제, 어, 또한 인권 문제, 어, 보편 타당한 자유의 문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할 말은 해야 됩니다. 트럼프 정부 같이 그냥 다 잘 되듯이 하지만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실체를 알지 못하고 끌려다녀서는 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어, 국민들의 정서가 바뀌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들어갈 때, 어, 그 이후에 어, 한국의 반미 감정은 실질적으로 어, 미국을 반대하는 이런 여러 가지들이 언론 방송을 통해서 나오고 어, 그들의 거짓이, 그들의 술책이 먹혀 들어가서 육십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반미를 주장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문재인 정권의 무능, 무책임, 부패, 또 백신 매국 행위, 또 거짓 행위 이런 것을 보면서 어, 미국에 대한 그 친미 혹은 미국에 대한 우호적인 국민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는 것도 미국 정부가 알아야 됩니다. 좀 더 강력하게 이 자유에 대한 침탈과 어, 인권, 어, 인류 보편적 인권에 대한 부분은 강력하게 요청해 주기를 미국 조 바이든 정부에 요청하는 바입니다.